중년 여성이라면 다 공감하는 눈가 노화, 푹 꺼져 패인 눈가, 얇고 자글자글한 눈밑 고랑주름, 울퉁불퉁 볼록 튀어나온 눈밑. 눈가 노화는 만 26세를 기점으로 콜라겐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피부 탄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눈가 노화의 원인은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콜라겐이 아닌 칼슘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데요. 피부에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으로 이루어져 있는 탄력 골조층이 있어요. 이 골조를 단단하게 잡아주기 위해서는 칼슘이 가장 중요한 성분입니다. 피부 노화가 진행되면 피부 속 칼슘도 부족해져서 콜라겐이나 탄력 섬유가 빠져나가 골조층이 쉽게 무너지는데요. 특히 눈가에는 뼈가 없고 다른 부위보다 피부도 얇아져지거나 꺼진 현상이 먼저 눈에 띄게 되죠. 힘없이 무너진 골조층을 바로 세워주고 골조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칼슘을 피부에 직접 발라줘야 하는데요. 완벽한 눈가 케어를 위한 칼슘 화장품 시멘리트 앰플 크림을 추천합니다. 시멘리트 앰플 크림은 이온화한 칼슘과 흡수를 돕는 비타민 D를 결합한 리보닉 성분인 Dr.Melaxin만의 특허 성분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앰플로 피부 속 골조층까지 칼슘을 흡수하고 크림으로 칼슘 코팅까지 해 피부 탄력을 더해줍니다. 다른 제품보다 3배 더 담은 대용량 골조 아이크림. 눈두덩이부터 관자놀이, 눈 밑 고랑까지 듬뿍 발라야 눈가 전체를 탄탄하게 잡아주니까 피부 탄력 개선의 핵심 칼슘 화장품. 효과가 없을 수 없겠죠? 시멘리트 아이케어 앰플 크림으로 눈가 전체 탄력을 꽉 잡으세요.